알트코인이 뭐 AI, RW, 밈코인 미친 듯이 폭등할 겁니다. 그럼 그 뽕맛에 취해서 대다수의 분들이 exit 못하고 취해 있겠죠. 그때 되면은 우리 주식이든 코인 시장이든 상승장 절반 이상은 무조건 지났습니다. 그거 보고 들어오는 거예요, 개미들. 우리는 이미 다 짐 싸가지고 이제 exit할 준비하고 있는데. 자, 워렌 버핏, 애플 지분 또 팔아치웠다. 현금 보유액 사상 최대치. 우리 경제방송 이거 보시는 분들 한번 대답 한번 해볼게요. 또 이거 워렌 버핏이 이거 애플 또 팔아가지고 경기 침체다, 현금 보유액이 사상 최대치다, 겁주고 시즌 종료다, 지금이라도 파세요 라는 내용들 또 올라오기 시작하지 않았나요? 경제방송들? 부채가 증가하고 있다, 망한다, 또 얘기 나오지. 지금 워렌 버핏이 애플 팔았다고 합니다. 이번에 판 게 25% 추가 매각했다 그래요. 3분기 연속 애플 보유 지분 줄였고 1년 전 대비하면은 67% 팔았다고 합니다. 워렌 버핏이 애플 판 거 이거 언제 판 거예요? 지난 분기에 판 거예요. 넉넉 잡아서 2개월, 3개월 전에 판 겁니다. 지금 판 게 아니라. 9월 말 현금 기준이 3,252억 달러. 우리나라 원화로 449조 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449조 원을 미국 국채로 들고 있는 건데 연준이 들고 있는 액수보다 더 많다 그래요. 우리가 확실히 알고 가야겠죠. 워렌 버핏이 애플 판 거 맞아. 1년 전 대비 67% 가까이 판 거 맞고 현금 보유 액수가 사상 최고치 맞습니다. 그게 언제? 9월 말. 저번 분기 2, 3개월 전에. 지금이 아니라. 그리고 저번에는 8월 5일 날 또 글로벌 증시 폭락했을 때, 블랙 먼데이 터졌을 때, 그때도 워렌 버핏 애플 던졌다 얘기하면서 또 경기 침체다, 시즌 종료다, 그때도 얘기했었죠. 그때 난리 났었지. 애플 얘기하면서. 속지 맙시다. 2, 3개월 전이에요. 자, 그럼 볼게요. 일단은 워렌 버핏이 애플을 매도한 이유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중 갈등이겠죠. 자, 미국과 중국, 트럼프가 되던 해리스가 되던 간에 바뀌지 않는 게 있어요. 미중 갈등. 미국과 중국의 싸움이 우리 복싱 경기로 따지면은 한 6라운드, 7라운드 이제 어퍼컷도 나오고 막 다운을 당할 수 있는 시점이 내년부터 들어섭니다. 그러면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으로 인해서 매출에 타격을 받는 기업들은 당연히 피해야겠죠. 그런 기업들이 뭐가 있다? 뭐 스타벅스, 뭐 테슬라, 뭐 애플, 나이키, 뭐 이런 기업들이 있을 수 있겠죠. 미중 갈등을 때문에 애플을 조금 덜었구나. 그리고 두 번째, 자, 애플이 지금 당장 실적을 높이고 판매율을 높이려면 뭐가 탑재가 돼야 될까? 애플이 지금 당장은 요거 말고는 답이 없어. 많이 팔아 제끼려면. 중국인들한테는 못 팔아, 뭐 인도한테 뭐 많이 팔겠다, 뭐 그러면 뭐 가능성이 있겠지만, 지금 당장 삼성이 이번에 새로운 그 모델 출시했는데 뭐를 탑재해서 나왔어요? AI죠. AI 탑재해서 AI on device. 우리가 쓰는 뭐 휴대폰이든 아니면 뭐 차키, 아니면 뭐 지갑, 하여튼 우리가 항상 실생활에 쓰는 전자제품들에 AI가 탑재돼서 AI on device가 우리 주식시장이 이제 퍼져야 되는데, 지금 당장 애플이 AI를 탑재해서 이게 매출이 늘어난다? 어렵다고 본 겁니다.
지금 당장 AI 기술력이나 보급력이라던가 이런 뭐 유통력, 뭐 확장력 이런 것들 다양한 부분들을 봤을 때 AI on-device 때문에 애플이 실적이 늘어날 것 같지는 않은데 라고 본 겁니다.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다. 나중에는 담을 수 있을지언정 on-device가 아직 물이 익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덜어내자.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리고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9월 31일 그리고 10월 1일 요겁니다. 여기 뭐예요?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신 분들은 바로 대답할 수 있죠. 이거 뭐죠? 미국의 한 해 회계연도 예산안 마지막 날이 9월 31일, 그리고 항상 시작하는 날이 10월 1일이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2024년도 10월 23일 우리 한국의 모든 기업들이 뭐를 해요? 회계연도 마감을 합니다. 우리 올해 A라는 자산운용사는 얼마의 수익률을 받고요. 어떤 코인을 사서 어떤 주식을 사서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연도 25년도 회계는 1월 1일 날 시작하죠. 미국은 유대인 그 날짜 때문에 9월 31일 종교 일식 해가지고 그겁니다. 이벤트. 9월 31일, 10월 1일입니다. 미국은 회계연도가. 그래서 9월 31일까지 모든 그 기업, 미국 내에 속한 기업들이 회계연도 마감을 쳐야 돼요. 그러면 버크셔 해서웨이도 마찬가지야. 올해 내가 100% 수익을 봤어. 그러면 포트폴리오에 갖고 있었던 수익 나는 이런 주식이나 코인들은 익절해주고, 그리고 손실 난 것들은 조금 더 매수해주고, 그리고 100%인데 익절하면은 150%야. 그럼 당연히 익절해서 150%, 우리 한 해 150% 수익률 냈어요. 좋게 회계연도를 마감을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10월 1일부터는 어떻게 한다? 다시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주식을 담겠죠. 요 시즌이 딱 겹친 게 이번에 워렌 버핏 포트폴리오 13F 보고서입니다. 왜 워렌 버핏이 애플을 팔고 포트폴리오를 정리해가지고 현금 보유액이 사상 최대치인지 이제 좀 이해되세요? 현금 사상 최대치니까 워렌 버핏은 알 거야. 잘할 거야. 무조건 경기 침체야. 시즌 종료야. 근데 지금 당장 미국의 경기 지표도 보면 시즌 종료 아닙니다. 미국 GDP가 지금 2.8이 나왔는데 어떻게 시즌이 종료야. 그럼 이번에 워렌 버핏 현금 사상 최대치, 당장 경기 침체 나올 가능성이 아니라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자, 그럼 볼게요. 워렌 버핏도 10월 1일부터는 뭐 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애플 판 거 그 돈으로 주식, 보험주라던가 아니면 뭐 에너지 관련주라던가 이런 것들 살 가능성이 높겠죠. 아니면 소형 원전주라던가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일본의 뭐 5대 상사라던가 더 살 수 있고 담았을 가능성이 높겠죠. 11월 5일날 미국 대선인데 그거 이후로 워렌 버핏이 현금 들고 있을까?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해당 대통령이 밀어주는 정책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는 워렌 버핏이 11월 5일 이후에 안 담을까? 주식을? 무조건 담죠. 요 내용은 언제 나오냐면은 1월 중순 말부터 2월 한 중순 말까지 나올 겁니다. 그때 기사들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은 워렌 버핏 비밀리에 뭐 몰래 뭐 이런 주식 담았다. 현금을 뭐 몇 프로 써가지고 많이 담았다.
그런 얘기들 나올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한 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때 되면 시장을 주식시장이든 비트코인 시장이든 어느 지점에 있을까? 자, 비트코인 가격이 저점이고 이 고점이라 봅시다. 지금 워렌 버핏 얘기가 이렇게 나왔죠? 현금 최대입니다. 지금이라도 덜으셔야 돼요. 시즌 종료입니다. 경기 침체입니다. 여기서 딱 터졌어 지금 기사가. 내년 1월 중순부터 2월까지 그 기사 언제 나온다? 여기에 나옵니다. 고점에 나옵니다. 최고점 직전에 나와요. 그럼 그런 기사들 보고 또 유튜브 방송들, 경제 방송들 뭐라고 떠들죠? 야, 보세요. 워렌 버핏이 이렇게 투자를 했습니다. 다시 또 태세 전환해. 그런 방송들 보고 코인이나 주식들 미친 듯이 코린이 분들, 주린이 분들, 개미 투자들 미친 듯이 달려듭니다. 왜? 장까지 좋거든. 미친 듯이 상승하거든. 미친 듯이 상승할 때 어떻다? 요런 얘기들이 또 신빙성이 높거든. 그렇게 또 얘기해야 유튜브 하시는 분들, 분석하시는 분들 인기를 끌 거고 구독자도 늘 거고 가입도 받을 거고. 내년에 한 1월 중순부터 2월까지 한번 보세요. 제 말이 틀렸나 안 틀렸나. 워렌 버핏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어떤 땡땡땡 주식 담았습니다. 그때 되면은 우리 주식이든 코인 시장이든 상승장 절반 이상은 무조건 지났습니다. 그거 보고 들어오는 거예요, 개미들. 우리는 이미 다 짐 싸가지고 이제 exit할 준비하고 있는데. 아마도 워렌 버핏 기사랑 그리고 내년 1월 중순부터 2월 중순에 또 뭐가 나올 거냐면 13F 보고서. 미국 4분기에 겨울에 미국에 있는 기업이 비트코인 뭐 블랙록이 파는 ETF를 담았어. 근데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될 수도 있고 애플이 될 수도 있고 진짜 이름만 들어도 뒤집어질 만한 이런 기업들, 연기금들, 얘네들이 비트코인 ETF를 샀대. 이런 기사들이 언제 나오냐면은 1월 중순, 2월 중순, 워렌 버핏 기사 나올 때 이때쯤 나올 겁니다. 그럼 그런 기사 보면서 또 쭉 말아 올라갈 거예요. 알트코인이 뭐 AI, RW, 밈코인 미친 듯이 폭등할 겁니다. 그럼 그 뽕맛에 취해서 대다수의 분들이 exit 못하고 취해 있겠죠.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나는 안 그럴 건데 그렇게 생각하시죠? 지금 1600분 보시죠? 제가 봤을 때 1200분은 취해 있을 겁니다. 악담 드리는 게 아니라 취해 있을 거예요. 물론 이제 코인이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조금 exit 하실 수 있겠지. 도움을 받으니까. 근데 또 이 중에서 또 안 믿는 분들 계실 거 아니야? 올해 3월 달에도 그렇게 버세요. 1억 원 넘었을 때 줄여야 됩니다. 말 안 들으셨잖아. 그러면서 두드려 맞으신 분들이 거의 절반 이상이잖아. 이번에 한번 볼게요. 이번 exit, 상승장 exit 할 때 제가 시그널 딱 드릴 때 얼마나 말씀들을 드리실지, 얼마나 잘 하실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1월 중순부터 2월 중순 13F 보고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된다는 거.